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삼십 절 한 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삼십 절. 신약성경책 백사 쪽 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삼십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아멘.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아멘. 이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는 제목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셨지만 또 귀신 들린 사람을 이제 또 많이 고쳐주셨어요. 근데 그 이제 귀신 들린 사람 중에 한 음 이제 특정한 사람을 고쳐주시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 그 귀신을 이제 고쳐주시는 그런 음 이제 그런 사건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까지 같이 한번 쭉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그랬습니다. 자, 어, 그 육하원칙에 따라 말씀을 드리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떤 사건이 있었느냐면 그 거라사인의 땅 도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귀신이 들렸는데 옷도 입지 않고 집에도 있지 않고 무덤 사이에 거하면서 이제 사는 자였어요. 근데 그 귀신 들린 자가 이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보고서 부르짖으면서 왔어요. 그 앞에 엎드려서 큰 소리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그러면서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리고서 그가 이런 얘기를 해요. 나를 괴롭게 하지 말아, 말아달라고 얘기를 하죠. 그 귀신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엎드려서 예수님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제 그런 이유가 뭐냐면 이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명하신 거예요. 그 사람에게서 나와라 하고 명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그 귀신이 그 사람에 붙어 있으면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귀신에게 들려서 막 행동을 하게 되면 이제 걷잡을 수가 없으니까 쇠사슬과 고랑을 매어서 이제 지켰는데 그걸 끊어버리고 막 이제 광야로 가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귀신에게 예수님께서 이제 그 이름이 뭐냐고 이제 물어보시니까 대답을 하신 거예요. 군대다. 이거는 다른 말, 다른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에 보면 이 이름이 뭐냐면 레기온이라 그래요. 레기온. 이건 뭐냐? 군대 귀신이라는 거죠. 많은 귀신이 들렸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첫째 이거예요. 왜 귀신이 들어갔을까? 오늘날 현대인들을 보면 굉장히 바쁘고 많은 상념에 잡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군대 귀신 들린 자와 같은 삶을 살고 있어요. 하나님 떠나 살고 있고 음란한 속에 살고 돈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서로 미워하고 질투하고 질시하고 싸우고 하는 일들. 마치 오늘날 현대인들의 삶의 모습이 바로 이 군대의 귀신 들린 그런 자와 똑같은 삶. 그 누구의 제지도 받지 않고 또 뭐 누구를 위해 살지도 않고 정말 그 삶의 목적이 뭔지도 모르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 군대 귀신 들린 자의 삶의 모습이 오늘 현대인들의 모습이라고 보면 됩니다. 도대체 왜 사는지 모르는 거죠.
이 귀신이 누구냐? 누구냐? 이 귀신은 이제 사탄의 쫄개들이에요. 사탄의 쫄개. 원래 이제 하나님의 찬양을 맡은 천사, 천사장 중에 루시퍼라는 천사가 타락하죠. 어떻게 타락해요? 이사야 십사 장에 보면 그 이제 계명성이라는 이름으로 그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하다가 이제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서 또 이제 이 땅으로 내려오게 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영벌을 받아서 어디에 가게 되냐면 삼십일 절에 보면요, 무저갱으로 들어가지 말라 하시기를 간구하더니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도록 이제 예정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 그, 그곳에 들어가지 않게 해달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사탄의 쫄개가 이 귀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말 많은 군대 귀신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수많은 귀신, 뭐 그 수를 셀 수 없는 귀신이 이 속에 살고 있는 거죠. 바로 이 모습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현대를 사는 사람들의 모습처럼 보인다. 두 번째는 이 귀신 들린 사람의 결과가 뭐냐는 거예요. 결과가 이십칠 절에 있죠. 이십칠 절에. 옷도 입지 않고 오랫동안 옷, 옷 입지 않고 집에도 거하지 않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구 절에 보면 사람이 감당이 안 되고 쇠사슬로 또 고랑으로 묶어놔도 다 끊고 광야로 가서 아주 비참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제가 보건대는 이 말씀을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묵상할 때 현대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없이 사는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이 레기온, 군대 귀신 들린 자의 살아, 사, 에, 이제 삶과 같다는 거예요. 오늘 어떤 이제 유명한 기업인이 죽었는데 재산을 한 십구조 남겼고 이제 한 육십 퍼센트를 사회, 오십사 퍼센트를 이제 사회에 기부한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삶은 바로 이 군대 귀신 들린 자의 삶과 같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첫째는 왜 이 귀신이 들어갔느냐? 예수 그리스도 없이 사는 사, 에, 에, 사람의 삶 속에 이 사탄의 쫄긴 귀신들이 들어가고요. 이것이 현대인들의 삶의 모습인데 그 결과는 목적도 없이 의미도 없이 열심히 사는데 마치 옷을 입지 않고 집에도 거하지 않고 무덤 사이에 사는 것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아무도 그를 제어하지 못해요. 쇠사슬과 고랑을 고랑으로 묶어놔도 끊고 광야로 들어가서 사는 그런 비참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삼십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아멘. 자, 이제 말씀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군대 귀신 들린 자의 정체, 이 귀신의 정체를 밝혀냈어요. 자, 잘 들으셔야 돼요. 귀신은요, 그 정체가 드러나면 꼼짝 못해요. 귀신은 누구에게나 들어갈 수 있어요. 목사인 제게는 안 들어와, 들어올 수 있어요. 이거는요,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유명한 목사님도 귀신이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다고 말씀하셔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귀신은 정체가 드러나 버리면 꼼짝 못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 귀신의 정체를 드러나게 했어요. 아무도 이 거라사인의 땅에 귀신 들린 사람에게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무서워했습니다. 접근하기를 싫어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맞은편에 있는 거라사인의 땅에 배를 타고 일부러 가셨어요. 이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일부러 심방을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정체를 밝혀내십니다. 만일 저와 여러분의 삶이 지금까지 목적 없이 인생 없이 삶은, 사는 삶이었다면 우리 자신을 돌이켜봐야 됩니다. 이 귀신 들린 자의 삶과 같지 않았는가를 봐야 됩니다. 이 귀신을 쫓아내는 첫째 방법은 정체를 드러내는 거예요. 내 안에 혹시 하나님 없이 살게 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며 살게 하는 것이 있다면 그건 귀신이에요. 의미 없는 인생을 살게 한다면 그게 바로 귀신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정체를 드러나게 해야 됩니다. 내 이름이 무엇이냐? 만일 나의 삶이 하나님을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 없이 방황하는 삶이라면 내 자신에게, 내 안에 있는 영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내 이름이 무엇이냐? 그때에 이 귀신이 대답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레기온, 군대 귀신이다. 바로 그때부터 귀신은 자기의 정체가 드러나면서 이제 더 이상 그 사람에게서 영향을 끼치지, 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이름이 무엇이냐? 우리 스스로에게도 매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를 목적 없이 살게 하고 방황하게 하고 또 정처 없는 삶을 살게 하고 의미 없는 삶을 사는 그러한 영이 있다면 물어봐야 됩니다. 네 이름이 뭐냐? 정체가 드러날 때 그 귀신은 더 이상 그 귀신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첫 번째, 제가 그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귀신이, 군대 귀신이 이 사람에게 들어갔는가? 오늘을 사는 현대인들의 모습이라고 했어요. 두 번째, 귀신이 들어간 삶의 결과가 뭐예요? 정처 없이, 의미 없이, 무절제하게 옷도 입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통제할 수 없는 삶을 살아갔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의 정체를 드러내버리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할 때 자기의 정체를 드러낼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네 번째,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대로 제가 읽습니다. 이미 예수께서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귀신을 쫓아낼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에요. 오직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사탄 마귀를, 그의 졸개인 귀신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한때 많은 유대인들이 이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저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쫓아낸다고 하셨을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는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다. 내가 성령을 모독하면 그 죄는 용서함을 받지 못한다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그러나 성령께서 오셔서 이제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하셨다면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이미 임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성령의 능력을 더 덧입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사탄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려야 합니다. 제가 서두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현대인들의 삶의 모습이 바로 이 거라사인의 광인처럼 군대 귀신 들린 사람처럼 살아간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억만금을 준다 해도, 내가 십구 조 아니라 백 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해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삶에 있지 아니하면 귀신 들린 이 레기온 귀신 들린 사람과 동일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거라사인의 광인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세상은 무엇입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오셔서 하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성령께서 오셔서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시작하셨다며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이미 임하였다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가복음을 통하여 처음 복음을 외치실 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말씀 잠깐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오십삼 페이지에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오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이제 때가 찬 거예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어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뭐가, 뭐냐면 바로 이 거라사 광인의 삶을 지배하고 있던 이 군대 귀신을 몰아내고 성령께서 지배하시는, 악령이 지배하는 이 삶 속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삶을 사는 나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자 하심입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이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고자 하셨던 사역의 대표적인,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부터 말씀을 같이 한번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절 시작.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하심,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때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걸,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세상은 뭐였냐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귀신을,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이 거라사의 광인의 삶 속에서 더러운 귀신을 명하셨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사람은 구원을 얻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도 통제할 수 없었고 쇠사슬로 고랑으로 묶어놔도 귀신이 역사할 때는 그것을 풀고 광야로 나갔던 이 사람이 이제 고침을 받고, 물론 그 근처에서 약 이천 마리의 돼지떼가 있다가 귀신이 들어가서 다 물에 빠져 죽고 맙니다. 돼지 한 마리가 약 백만 원이라 잡았을 때 엄청난 돈이죠. 약 이십억 이상 되는 돈이 이 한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쓰여진 겁니다. 그만큼 이 한 사람의 생명이 귀한 거예요. 그동안 이 거라사의 광인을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았습니다. 단지 이 거라사인의 땅에 폐해를 끼치는 자라 하여서 그를 오히려 부담스러워하였고, 그가 귀신이 역사에서 감당치 이제 못하게 됨을 두려워해서 쇠사슬로 묶어놓은 그가 또 끊고 나가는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 삼십구 절에 말씀하시기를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선포하셨던 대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 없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이 현대인들의 삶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군대 귀신 들린 이 거라사인의 모습을 봅니다. 아무도 그를 제지할 수 없었고 오랫동안 옷을 입지 않고 집에도 거하지 않고 무덤 사이에 거하면서 정처 없이 방황하며 살아갈 때에 그에게 가셔서 쇠사슬과 또 고랑에 매어도 제어할 수 없었던 그의 삶을 바로잡아 주십니다. 그에게 귀신을 쫓아내 주시는데 귀신의 정체를 드러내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자신의 정체를 드러냈을 때 이미 이 군대 귀신은 이 거라사의 광인에게서 영향력 끼칠 수 있는 그런 모든 것을 상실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이 땅에 세우시기를 원하셨던 삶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것은 악령이 지배하는, 귀신이 지배하는 세상이 아니라 그 사탄과 귀신들을 쫓아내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하십니다. 삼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날 현대를 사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이 군대 귀신 들린 거라사인의 삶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아무도 통제할 수 없고 옷도 입지 않고 방황하면서 무덤 사이에 거하는 것과 같은 그런 삶을 사는 현대인들. 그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분만이 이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해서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치는 이 사탄을, 귀신들을 쫓아내고 우리의 삶뿐 아니라 우리 주위에 우리를 아는 모든 사람들, 예수 없이 사는 사람들, 또 심지어는 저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에게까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 성령께서 지배하시는 놀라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삶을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주여 두 번의 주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